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임오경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기시다 총리에게 위안부 합의 이행과 독도 입장을 들었습니까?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을 자처하는 윤석열 대통령이 제3자 변제, 지소미아 원복, WTO 제소 취하 등 선물 한 보따리를 들고 일본으로 갔지만 결국 국민의 자존심만 팔았습니다. 일본의 공영방송 NHK는 기시다 일본 총리가 한일 정상회담에서 위안부 합의의 착실한 이행과 독도 문제의 입장을 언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실은 그런 적이 없다며 부인하고 나섰습니다. 그렇다면 NHK의 보도는 도대체 왜 나오는 것입니까? 일본이 대한민국 대통령을 푸대접한 굴욕의 전도 모자라 언론 플레이로 뒤통수를 쳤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대통령실이 공공한 입장을 면하기 위해 사실을 감추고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까? 이것이 사실이라면 윤석열 대통령은 선물을 한 보따리 내밀고 뺨을 얻어맞은 격입니다. 퍼주기식 조공 외교의 결과가 후한무치한 일본의 요구라니 경악스럽습니다. 어느 쪽이 되었든 윤석열 대통령의 굴종 외교가 불러낸 참사입니다. 아니 뗀 굴뚝에 연기가 나지는 않습니다. 밀실에서 이루어진 회담이라고 해서 사실을 거짓으로 덮으려고 한다면 대통령의 입장만 더욱 난처해질 것입니다. 만약 일본이 없는 얘기를 지어낸 것이라면 명백한 외교적 도발입니다. 사안의 심각성에 비추어 대통령실은 명확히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윤 대통령은 도대체 무엇을 위해 국민의 자존심을 팔아가며 퍼주기 조공 외교를 한 것인지 분명히 답하기 바랍니다. 사과와 배상이 없이 일본의 요구만 관철된 한일 정상회담, 굴종을 넘은 숭일에 대해 대한민국 국민들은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 여당은 국민의 분노를 공안정국 조성으로 돌파하려는 것입니까? 국민의힘이 김기현 대표의 1호 추진 과제로 종북 세력 척결 특위 설치를 검토하는 데 이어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이관을 백지화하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원 대공수사권 폐지는 잘못됐다는 한마디 말에 국민의힘 지도부가 일사불란하게 역사의 퇴행을 자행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시가 반공이라고 말하던 반공시대로의 회귀를 꿈꾸는 것입니까? 반공을 국시로 반대 세력을 모질게 탄압하는 공안 정국을 조성하려는 것입니까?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위관은 정치 개입, 정치 공작의 도구로 악용되어 왔던 국정원의 잘못된 과거를 끌어내기 위한 시대적 소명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 지시 하나에 정부와 여당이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부활시켜 다시 정치 개입을 시도하려는 의도가 무엇입니까? 윤석열 정권은 국정원이 없으면 국정을 운영할 수 없는 것입니까? 굴종 외교와 주 69시간제 등 국정 실패에 분노한 민심을 국정원을 앞세운 공안 정국으로 돌파하려는 것은 아닌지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한편에선 안보 불안을 조장하고 다른 한편에선 공안 정국을 조성해 비판의 목소리를 잠재우려는 의도라면 즉각 중단하십시오. 국정과 민생에 대한 책임은 뒷전인 채 권력을 지키기 위한 욕망만 채우려는 퇴행적 시도는 국민들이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